안녕하세요. 사천시 시설관리공단 하수처리시설팀장 홍관표입니다. 저는 사천시 관내에 있는 서른다섯 개소의 하수, 분뇨, 가축분뇨, 음식물 침출수 처리를 위한 환경기초시설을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공공하수처리시설은 환경부에서 실시간으로 수질을 측정하고 감시하는 국가 주요 시설입니다. 공공하수처리시설의 수질은 국민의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실시간 데이터를 측정하고 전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사천시 시설관리공단 공공하수처리시설은 이천이십일 년경에 엘지 유플러스로 통신시설을 변경했습니다. 변경을 마음먹은 가장 큰 이유는 기존에 사용하던 타사 유선라인의 불안전성과 보안성 취약 등의 문제였는데요. 오래된 유선라인을 사용하다 보니 눈, 비, 낙뢰 등 날씨에 따라 늘 문제가 생겼고 그 밖에 반복되는 다양한 통신장애로 항상 대응 인력이 필요했습니다. 해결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엘지 유플러스에서 저희를 찾아오셔서 고민하는 부분을 듣고 무선 인터넷이라는 새로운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 후 삼 개월간의 테스트를 거쳐 엘지 유플러스와 본격적으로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의 진심이 저와 시설 담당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죠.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저희가 그동안 겪었던 불편함을 어떻게 해결할지 함께 고민하시고 삼 개월간의 긴 테스트 기간 동안 문제가 생기면 새로운 대안을 찾아주셨습니다. 특히 사천 지역의 하수시설에는 시리얼 통신과 이더넷 인터넷이 혼합되어 사용되고 있었는데 이렇게 상이한 두 가지 통신 방법을 하나로 묶어주는 프로그램을 개발해 주셨습니다. 비, 바람, 낙뢰, 뭐 태풍도 이제 무섭지 않죠. 이전 통신시설보다 더 좋은 장비가 구축되었음에도 훨씬 더 경제적이었어요. 신규 장비로 변경하는 데에 별도의 추가 금액이 없었고 전체의 통신 비용도 약 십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었죠. 그 점이 통신사 변경을 추진하는 데에 많은 분의 마음을 움직이는 키가 되기도 했고요. 불필요한 인력 낭비가 개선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통신 에러로 인한 출동이 일주일에 열 번 정도 있었다면 엘지 유플러스와 함께하며 확 줄었죠. 통신 에러의 정확한 원인을 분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축해 주셔서 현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대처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이유가 많으니까 제가 주위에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일하는 사업장이 좀 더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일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된 저의 아주 작은 팬심입니다.
함께 걷지 않을 이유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통신의 안정성, 높은 보안성, 비용 절감, 근무하는 직원들의 업무 효율 개선 등 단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 처음 만난 그 순간에도, 테스트를 진행하는 그때에도, 몇 해째 함께 걷고 있는 지금도 여전히 만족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 생각합니다.